아이아이 컴바인드 이 사옥에 위치한 이곳은 사실 성수에서 계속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연무장길과는 도보로 꽤 거리가 멉니다. 연무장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동쪽 끝자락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러면 과연 평당 삼억 사천오백만 원을 찍은 연무장길에서 이쪽 동쪽 끝까지 우리가 상권이 발달을 할까? 를 생각을 해봐야겠죠. 네, 그래서 제가 북성수를 먼저 개발을 들어갈 것인가 아니면 동쪽으로 발전을 할 것인가 고민을 해봤는데 와서 보니 제가 봤을 때는 북쪽보다는 동쪽이 좀 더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첫 번째는 일단은 성수역 부근에 고가가 이렇게 있어요. 고가대로가 있기 때문에 북쪽으로 건너에 가시성도 적고 건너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개발이 좀 늦고 상권 발달도 늦어요. 북쪽은 그런 단점들이 있지만 동쪽으로 봤을 때는 고가도로가 있지도 않고 도로가 언덕에 있지도 않고 되게 평지에 넓은 도로들이 많, 많아요. 그래서 이쪽으로는 유동인구가 점점 확산이 빨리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젠틀몬스터 사옥이 이렇게 멋들어지게 들어와 있, 있으면 지금도 보시면 벤이나 뭐 카니발 이런 데서 관광객들이 계속 속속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미 오픈을 하자마자 이렇게 유동인구가 활발하게 움직인다는 거는 앞으로 이쪽으로 연무장길에서 이렇게 유동인구가 계속 발전할 여지가 많이 열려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